봉쥬! 안녕하세요. 왔어요. 여기 어디죠? 프랑스.
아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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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프랑스 모기.
파리. 야, 이 파리.
그렇죠.
저희가 저 잡지나 엽서에서만 보던 저 에펠탑을 <laughs> 지금 저희가 바로 눈앞에 두고 있어요. 어, 되게 신기한데요?
그렇죠. 네, 자, 예.
그리고 제가 또 프랑스 파리는 지금 제가 살면서 어렸을 때부터 가장 가보고 싶었던, 와보고 싶었던 나라 중에 하나였어요.
네. 어, 왜죠, 왜죠? 왜죠? 야자수도 없는데.
야자수가 많은 데를 갖고 싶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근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좀 더 커가면서 좋아진 거고, 이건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어요.
여기 본토 발음으로 하면 뭐라고 하죠?
파리.
<laughs> P거든요. F가 아니라.
아, 몰라요?
P잖아요.
근데 여기는 P를 약간 약간 쌍 비읍 소리를 내요.
페리요, 페리? 어, 그래요?
우리 여기
파리,
그래요, 맞아요.
파리,
저희가 이렇게
파리.
그래서 파리.
되게
우리나라 사람 잘 알고 있는 그 봉주르, 이거를 사실 봉주르가 아니에요.
네.
제대로 본토 발음 보여주세요.
Bonjour.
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가이드 형께 이제 좀 약간 배워 배운 이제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자, 커피 한 잔 주세요.
커피 한 잔 주세요.
주세요. 커, 한 하나가 un이라는 거래요. Un, un이 일.
아, 아, 앙
저 갑자기 저 앙리라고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커피는 커, 커피라고 안 하고 카페, 카페라고 안 돼요. 그러니까 un café s'il vous plaît.
s'il vous plaît가 뭐예요?
주세요.
S'il vous plaît 주세요.
주세요.
Un café s'il vous plaît.
S'il vous plaît.
커피 한 잔 주세요.
아가페 실버 스푼?
해주세요, 주세요.
<laughs>
정말. 근데 저는 저희 팀에 이런 이런 인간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인간. 좀 특이하게 이번에는 가이드북식으로 그냥 이렇게 오래 오래 볼 수 있는 거죠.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파리의 그 여러 곳곳에 숨어 있는 그런 장소, 명소.
파리에 유명한 것이 있다면 뭐가 있죠? 우선 에펠탑,
자, 에펠탑,
앱
로댕,
로댕,
로댕, 그다음에
그리고 오페라가
오페라 하우스가 있죠?
오페라하우스,
있고
그리고
무슨 언덕인데?
샹젤리제가 있죠.
아,
샹젤리제가 있고,
그 노래 아세요?
몽마르트, 몽마르트,
시작. 오 샹젤리제. 목마르
몽마르트 언덕.
몽마르트.
언덕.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같이 여행 떠나볼까요?
오, 샹젤리제.
여기는 체코.
체코 아닌 것 같아요.
체코 맞냐고요? 아니죠. 여기가 프랑스. 재중 씨? 여기가 어디죠?
프랑스. 끼피끼.
아, 프랑스.
네이티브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여기는 프랑스의 파리스.
준수 씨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준수 보고 싶네요.
준수요.
준수는 지금 브라질에서 이러고 있네.
보고 싶어요. 어, 준수야! 예.
그러고 있네.
파리는 처음이신가요?
파리는 처음은 아니죠.
아, 예. 어떤 언제 오셨어요?
우선 제가 파리도 많이 잡았고 잡아도 많이 봤고 죽여도 봤는데 <laughs> 그 온 건 처음이네요. 프랑스 파리 하면 굉장히 파리 하면 이미지가 그냥 파리 파리 뭐 이런, 그래서 굉장히 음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번화하고 굉장히 이렇게 사람들이 빠르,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도시일 줄 알았는데 어, 굉장히 평화롭고 조용하고 마음이, 마음의 안정이 되는 어, 그런 좋은 곳 같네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걸을 만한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아, 실제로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굉장히 조용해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건물들이 대부분 거의 육 층 정도로 이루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높고 나, 높고 낮음이 없는 그런 뭔가 이렇게 평평한 이 도시가 굉장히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네.
근데 산이 없네요. 유천이가
네.
그랬어요. 이곳은 프랑스가 아니라고. 이곳은 프랑스라고. <laughs> 뭐야?
왜 안 나와?
뭔데?
얘가 왜 안 나와요?
네? 아, 이렇게 하면 나오네.
이게 얘가 숑이고요.
오. 예.
얘가 랄라. 저 강아지 랄라.
아, 키우시는 거군요. 예. 자, 인터뷰 계속해 주시죠. <laughs>
아, 근데 아, 저희가 깜짝 놀란 게 저희가 공항에 오자마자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와주, 와주신 거예요.
네. 네. 아.
근데 프랑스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셨더라고요. 그거 보고 너무 깜짝 놀라서 야! 유천이가 형! 우리도 흑인, 흑인 팬이 있어! <laughs> 이러면서 막 너무 좋아했었는데, 어, 그래도 종종 그 프랑스 지금 계속 길을 걷다 보니까 그 한국 교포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어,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예.
우선
예.
나중에 저희 프랑스에 와서 콘서트 한번 하고 싶어요.
아, 프랑스에서요?
네, 좋죠, 좋죠. 가보고 싶었던 곳은요, 우선 에펠탑을 실제로 한번 보고 싶었는데 어제 제가 비밀리에 예, 에펠탑에 가서 한번 보고 왔고요. 그리고 먹고 싶었던 거는 어, 프랑스의 한국 요리는 어떤 맛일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어제 또 비밀리에 <laughs> 제가 몰래 갔다 왔습니다.
<laughs> 예.
근데 네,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어, 어. 멍지!
아, 몇 분 흔들어 주셨는데.
한 두 분 흔들어 주시네요. <laughs> 미션이요.
<laughs> 미션 한번 해주시죠. 예. 배 사람들 흔들어 안 흔들어. <laughs> 네.
아, 좋죠. 아, 여기, 여기 그 이 단 버스가 있는데 이 단 버스나 아니면 배가 지나갔을 때 제가 인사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섯 분 이상이 제 인사를 받아주신다면 미션 성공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네.
자, 버스가
저기 오네요, 하나.
저기 오네요. 좋아요. <laughs> 마침내 마침내 오고 있습니다. 네, 인사. 저, 저 형, 미, 저, 저 미션 중에 미션, 미션. 제 인사면 다섯 명 이상 받아주면 미션 성공. 봉쥬! 한 분, 봉쥬! 두 분!
아! <laughs> 미션 실패. <laughs>
아, 굉장히 무심하시네요. 아, 프랑스 분들. 제가, <laughs> 제가 미심쩍게 생긴 건지. <laughs> 아, 예. 이제 버스가 한 대 더 오거나 배가 지나가면 다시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또.
기대해주세요.
프랑스 말인지 모르세요?
네.
봉쥬 쌉싸리 와요. 만나서 허벌나게 반갑다. <laughs> 네.
유천 씨는 프랑스 오니까 어떤지?
어, 우선 네, 굉장히 뭐랄까 그냥 예, 처음 전 처음 왔어요.
처음 오신 건가요, 혹시? 네.
그냥 그냥 신기하고 그냥 티비에서만 봐오고 이렇게 듣, 듣기만 했었던 그런 이제 나라에 직접 와보니까 또 새롭고, 그리고 사람들, 저는 여기에 대한 그런 파리에 대한 문화, 그 가이드 이제 형한테 이제 문화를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이동하면서 들었는데, 가장 신기했던 부분이 그 예를 들어 카페에 가면은 어느 자리에 앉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 틀리대요.
네.
밖에 나가면 나갈수록 인건비, 사람이 서비스하는 거리가 멀어질수록 비싸다는 얘기를 듣고 어, 참 신기하다. 근데 굉장히 좋고 여유를 느낄 수 있어서 이 사람들 다 이 걸어다니면 이게 다 바빠 보이는데 그러지 않아요. 이게 다 여유가 있는, 예? 봉쥬 쌉싸리 와요. 여유 없어요. 어.
어, 유천 씨는 프랑스에 뭐 먹고 싶은 음식이나 혹시 가보고 싶은 곳이 있나요?
네. 저는 프랑스에서 그 여러 가지 이제 와인을 맛보고 돌아가고 싶습니다.
아, 와인.
야, 같이 할래? 다섯 명 이상만 우리한테 인사 받아주면 돼. 그 미션 성공이야. 이거 디브이디 써야 된단 말이야. 빨리. 자, 다섯 명, 다섯 명. 우!
광주야! 네 명, 네 명, 다섯, 오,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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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좋아, 좋아, 좋아. 이상.
안 됐는데 도와주시니까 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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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명 딱 됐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 도와주니까 한 명 더 늘어났네요.
아, 예. 그래서 여섯 명이 됐군요.
그렇죠.
<laughs> 혹시 미션 성공하셨으니까 예, 선물이 갈 겁니다.
네. 뭔가요?
어, 조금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인가요?
네.
선물?
브라질산 슬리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선물을 하나 사왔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자, 짠.
어.
에펠타워입니다.
아, 프랑스 거네요.
<laughs> 네, 유, 윤호가 말하는 에펠타워.
<laughs> 아, 예.
예.
아, 뒤에랑 똑같이.
제가 요즘에 금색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
어, 그래서 제가 이걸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이거 드릴게요.
네. <laughs>
이거, 이거 홈, 홈페이지에 그런 거 해가지고 드리면 안 될까요?
예. 아, 알겠습니다. 선물로, 이벤트로 걸겠습니다.
좋죠?
예.
우리 강아지들 보고 싶어요.
아, 한국에 두고 오셨네요.
네.
어, 키우신 지는 얼마나 되나요?
사 일? 제가 원래 강아지 알레르기가 되게 심했잖아요.
아, 사 일? 예.
강아지를 이제 어렸을 때는 굉장히 많이 길렀거든요. 근데 이제 알레르기가 생긴 이후로 제가 이제 못 길렀는데 강아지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 코카 스파니엘 두 마리를, 암컷 두 마리를 샀고요. 이번에 돌아가서 그 마음 영화 마음이에 나오는 그 강아지를 재중형을 또 사러 가기로 했어요. 어렸을 때 좀 드물긴 하지만 어렸을 때 강아지를 길렀던 사람은 체질이 다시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완벽히 좋아진 건 아닌데 좀 재채기도 하고 좀 살짝 답답한 면이 있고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예전에는 진짜 강아지는 일 분도 같이 못 있었어요. 근데 저 요번에 강아지 여기 목에다 이렇게 하고 데리고 잤거든요. 우리 총이랑 넬라가 이 영상을 보고 있겠죠?
네.
전 기적 같습니다. 옛날에는 진짜 예전에는 강아지랑 일 분도 같이 못 있었거든요. 숨을 못 쉬어서. 근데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요. 조금씩 더 좋아지고.
준수 씨 프랑스에 처음 오신 건가요?
네, 프랑스는 처음이고요.
아, 처음 오신, 예.
유럽으로서는 세 번째입니다.
프랑스에 온 소감이 어떠세요?
어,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나라 중에 한 나라가 프랑스인데 이렇게 또 물론 촬영이지만 이렇게 또 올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널 사랑하겠어.
오, 샹젤리제.
어? 뽀르뽕 샤르. 이거 봐, 주세요, 이거 봐.
샹치.
봉수, 봉수르. 봉수르 뽕 남아다 줄 때 뭐?
봉주를 땀 건겨.
말했을 때, 때, 보르 때 동으로 때라 때 이러면서 나
봉주를 때 방후 니 쉘 베르 버르트 버르토.
그러면 농구 코트 말해.
지금 육, 칠 개월.
아, 벌써야.
그래서 같이 데리고 다니자니까. 큰 강아지야.
차에 태워가지고 큰 강아지야. 차에 태워서
저희 집 강아지예요.
얘 알아보지도 못해요.
예.
샤, 샤키라고요.
아, 예. 예. 샤키요?
시아가 키우는 강아지라서 샤키.
샤키인데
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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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 없어.
사, 사모에, 네, 이거 이름 바꿔야 돼요. 준키라고. 준호가 키우는 강아지로 바꿔야 돼요. 저희 형이 키워요. <laughs>
얘는 뭐 키우는 것도 없고.
그냥 샤키가 아니라 어, 샤, 이름 바꿔서 샤대.
뭐야? 샤대?
샤가 데리고 온 강아지. <laughs> 키는 아니야. 샤키는 아니야. 내가 키우지.
야, 우리 숑이가 되게 최고야.
오, 신들리네.
또라뺑 또라빠 또 그렇고 또 그렇게 싶은데 아노 보스 농도 폼포시타 쇼트 포르
소보로 그렇게 맛있는 크림빵. 쇼쇼쇼쇼쇼쇼 샹젤리제.
뽕 뽕
샹젤리제. 여기 어디라고요?
예?
여기 어디라고요? 프랑스. 여기는 프랑스.
프렌.
여기 프랑스. 체코의 원래 영어식, 어, 버, 버지니아식 아, 발음은
예. <laughs>
아니에요. 버지니아식이 아니라 책, 책, 체코 나 버러니.
아, 그 체코 버전인가요 지금? 그죠? 체코 사람들은 체크 이렇게 발음한대요.
버지니아가 거기서 왜 나와요?
아, 버지니아가 그냥 나왔어요. 죄송해요.
다시 버지니아 그 넣어주세요.
버지니아, 버지니아. 오늘부터 준수 별명 오렌지 준수.
에펠탑을 직접 바로 앞에 두고 유천이와 함께 했으니까 어떠세요?
근데 제, 제가 어렸을 때 갖고 놀던 에펠탑이에요.
어, 어떻게 해요?
모형으로. <laughs>
<laughs>
모형으로만 봤던 에펠탑 이렇게 실제로 눈앞에서 보니까 또 이 에펠탑이 또 밤에 그렇게 예쁘다네요.
예.
빨리 밤에 돼서 보고 있습니다.
유천 씨는 준수 씨와 함께 에펠탑을 보니까 어떠세요?
랄랄랄랄랄 동방신기.
에펠탑을 바로 앞에 두시니까.
그래서 굉장히 멋있고 실제로 보니까 굉장하네요. 항상 그 엽서에서 보던 엽서에서 보던 그림인데 이렇게 실제로 에펠탑을 보니까 굉장히 신기해요.
음.
내 생각, 생각보다 더 높아요.
어.
어. 나중에 에펠탑 어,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으면 한번 올라보고 싶네요. 올라갈 수 있죠?
네.
시간 좀.
<laughs> 샹젤리나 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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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
요, 요, 요,
여러분들은 위험하니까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